시작. 이스라엘 15절입니다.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, 주는 의롭도소이다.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인하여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였나이다. 아멘. 이 제사장 에스라의 기도 소리를 들은 남녀노소들은 일제히 회개 기도를 한 겁니다. 한숨 짓는 아버지가 가슴 치는 어머니, 남편의 부정을 안타까워하는 아내, 아내의 부정을 또 안타까워하는 남편. 그러니까 이모저모 어린아이들의 울음소리, 주름진 얼굴에 눈물 흘리는 노인, 얼굴을 감히 못 들고 어깨를 들썩들썩하면서 울먹이는 남자, 여자, 그들의 신앙 양심이 그나마 살아난 겁니다. 범죄하고도 요즘 세상에 죄를 짓고도 안색하나 한번 변하지 않고 오히려 두 눈을 부릅뜨고 큰 소리치는 양심이 마비된 사람들보다 그들이 더욱 순진했던 그 역사를 우리가 되돌아봅니다. 오늘 나오신 사랑하는 새하늘 가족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통회하고 회개하는 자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.